월요일 날 안 나 못해?
아, 월요일 날에는 좀 바빠가지고.
아, 다음 주 월요일인데.
가야 되는데 그거.
개재밌는데.
그냥 가고 싶은데.
자꾸 찾는데.
뭐래요, 예채는?
5분 전 좀 늦는데 그냥 지랄했어. 이발놈이 이거 미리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해야 내가. 애들 유니폼 없는데.
일이 바빴나 보네.
아, 그러니까 일이 바빠서. 사이드 봐!
일이 바쁘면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쭉. 근데 그 친구는 안 왔네. 그 야구를 선수 용병 나이키 축구. 바꿨나 보네. 오, 이게 파워슛! 재구 형 그 4개 먹었는데 좋네. 오, 방한 대색 제대로 하고 왔어.
내 먹은 거야. 야, 민규야 정신 차려!
눈뽕이 좀 심하지 않아요?
어, 여기 밝아.
나도 앞이 안 보여.
개밝아.
안 그래도 시야가 좁은데 지금?
멘토잖아, 쟤네.
아, 네.
오케이.
나 몸도 안 보여.
내려.
슛이다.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어이!
승재!
얘들아 좋아 좋아 그대로 해.
무조건 처음 아닌가요?
야 찬훈, 패스 어떻게 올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해.
승재야!
오케이? 그게 민규가 너한테 계속 잘 줄 수가 없어. 대부분 잘못 주는 게 많단 말이야. 준비하라고. 어. 아니야 민규 안 올라가도 돼. 안 올라가도 돼. 아 찬호가 1대1 좋아야지. 어. 이게 막 하필 차 안에 나왔는데 씨발 나 상관없다. 아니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좋았어. 너는 지금 한 골 넣었어 일단.
안녕하세요.
못 풀어. 추우니까 다친다잉. 어? 뭐가? 일요일날 잤어.
축하드려요.
존나 힘들던데? <laughs> 못 뛰겠던데? 공을 앞에 줬는데 못 따라가는데? 와, 안돼 안돼. 너도 이제 몸 올리고 있잖아. 몸 올려야 돼. 아, 나도 주말만 좀 차면서 몸 올려야 돼.
아, 이 몸싸움 하지 마요. 너 뛰었는데 뭐 어디 아프진 않은데 뛸 수는 있는데 아 진짜 몸이 아파.
너 어디 갔다 왔어? 신혼여행?
네, 베트남 갔다 왔어요.
아니 아예 안 나갔는데?
그래?
<laughs> 몸이 씨발 이거 잡고 있는 줄 알았어.
다시 일 시작해야지.
하고 있어요, 이미 월요일.
아, 그래? 아우, 씨.
일주일 놀았잖아요.
아니 유니폼 옷 거야.
일주일이 뭐야?
아
그 열흘, 거의 열흘 가까이.
형 차 뒤에가 다 박살났어.
아, 진짜요? 상대방이 박은 거예요? 술 먹었어요, 그렇게?
아니 뭐 같아.
아니야. 그냥 전화하다가
핸드폰?
형 지금 자기 싫어갖고 이거 갖고 왔잖아.
그냥
야,
안 다쳤어요?
브레이크도 안 밟고 그냥 다이렉트로 박았어.
2시간 동안 이거 쉽지 않아 사기가.
아, 진짜요? 그럼 형 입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 일단 추우면 아무거나 진짜
입원했지.
아, 하다가?
입어야지.
맞아 맞아.
딱 전날 그렇게 돼서 전날 밤에.
아, 진짜요?
찬웅 가야지!
이거 난로 냄새 나는데?
그런 것 같아요.
오! 오!
오, 비싸다.
야, 이거 하나씩 먹어라.
뭐야?
여기. 아, 이거 하나씩 먹어.
아이고.
뭐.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아니 이거 애들 먹으라고 임마.
아유, 꺼내서 먹어. 아, 감독님이 해야 되는 거야. 그냥 학생 방식?
네, 대현이가 사준 거니까 먹어.
연기하고 있다고?
자, 야, 너도 먹고 뛰어.
아, 오, 비싼 거네 또. 아, 키위 광고 나오면 비싼 거지. 양파 중국어 키 왜 저래?
다시, 다시!
어, 어, 어?
얘가 딱 왼. 이거 수영지도 믿어.
아니 근데
나오자!
나와!
오!
Good!
은규야 천천히!
그래. 아니 줘 그래.
좀 힘들긴 해 이제.
우와, 오, 태클. 단단하시네.
무릎 뛰기 붙였지. 무릎 뛰기 붙였지.
어어. 집에 안 돼.
야, 승재야! 너무 올라가! 아, 그러니까 야, 말하고 올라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죄송해요.
아, 나이스!
여러분, 여기 카메라를 좀 활용하세요.
어, 네가 너무 이쪽으로 해놔. 난 이쪽 나가서 얘기하는데.
아니, 너만 찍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 이렇게 나와서 하니까. 어, 아!
어?
야하. 좋은 수비. 좋다. 오.
뭐야? 야, 내려와, 내려와.
됐다, 됐어. 됐다.
아이고.
아유. 잘했다.
까비.
진짜 잘하신다.
어, 예찬?
오!
빨빠 안 와?
안녕하세요.
제철이는 왜 안 와?
네, 안녕하세요.
제철이 왜 안 와?
왔어요. 같이 왔어.
왔어?
괜찮 왔어? 아파트만 얘기해.
야, 니네 먼저 가져가.
너무 쉽게 것 같아.
5,000원이야?
어.
누가 던졌어?
민규, 민규.
아, 정민이가 은지, 아,
야, 민규야, 영상 봤다며!
오, 네가 맨날 우정민이 생각하고.
야, 대철아, 빵빵해야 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2쿼터던데요?
대철.
안녕하십니까.
발표 안 했는데 어떻게 봤냐? 어? 발표 안 했는데 어떻게 봤냐?
왔다. 아.
내 발표 1도 안
아예 그 편집하는
그래?
바로 이거지.
이거 입고 해.
그래, 나이키 빡쳐.
바로 줘. 돌아. 됐다. Good. 야, 이성진 오른쪽 센터백 쿼터.
나이스.
그다음에
아, 이게 좋네.
성준이 왼쪽 센터백.
평소 입어보지 못한 질감이기 때문에.
호진이 왼쪽 백.
예, 사이드
배터리 턱이고.
100.
이해차 있어.
와, 야, 작다 튀겼다 이거.
와.
안 들어갔네? 아, 이거 100이면 수 없는데? 100인데.
오, 씨.
이게 대충 한다고?
아, 잠깐.
어,
이렇게 급하게 사오느라 좋은 걸 못했어. 뜯었어요?
오케이, 뒤 무섭다.
승현아 바로 가.
30 미만은 이렇게 못 생겨. 30 미만은 이렇게. 너는 이렇게 입어야 돼. 대답. 20대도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20대들은 이렇게 편하게. 아니, 요즘 서른인가? 아?
야, 이거.
아, 괜찮아.
야, 괜찮아. 이거 태훈이가 사왔어.
홍준아, 그 안에 옷도 하나 더.
먹으면 돼.
<laughs> 아니.
괜찮아.
아니.
아, 더워.
형도 바다 구경이.
나이스. 나이스.
내려라.
없어.
아. 됐어.
음.
크다.
야, 안 헷갈리게. 안 헷갈리게.
왜 이렇게 너한테 재롱을 떨어야지?
다 헷갈릴 것 같은데?
홍진아.
어?
검정 아니에요?
어.
좀 헷갈리네. 핑크랑 해야지.
위에다가 입어야 돼?
핑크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아쉽다.
이거 입어야 돼.
<laughs> 아, 헷갈려.
이거 헷갈려요. 아, 우리도 안 봤는데? 나도 안 핑크 입어야겠다.
아, 핑크 있잖아.
아, 이거.
내가 갖고 왔어.
아, 그냥 서린이라서 사랑해.
어.
아.
비등 냉동
근데 종민이가 얘기한다 했는데, 진짜. 헷갈리니까.
내가 잘하자.
정신성이 나와. 야, 가야 돼. 서 있어, 걷지 마. 서 있어. 아, 내가 줘.
너무 빨려가지고.
뭐야?
아하이.
존나 왕노파해 내요. 어디서 뭐야? 이건 너무 높더라고.
너 위에 입어.
네, 이거 입고 있는데.
어. 추운데 입어야겠다. 헷갈려.
추워?
아, 네, 괜찮아요.
아, 씨, 대단하다.
맞지? 뜯어야 되는데.
오.
아야.
오.
와. 대표님. 아, 꼴 뻔했네 진짜.
간다. 야, 은현아, 씨야, 패스 잘해!
나 나이스 나이스.
야, 은현아! 패스를 어디다 하는 거야?
아니 원래
와, 씨, 존나 멋있어. <laughs> 존나 멋있어.
이거 하는 거야?
안 돼.
난 아직.
오이. 아.
와, 씨. 와, 형님 존나
야, 진성이 새끼 안 나. 배진성이?
불렀어.
저 새끼가 다 바뀌었어?
아니,
안 입었더라.
이번에 빠지면 아무도 못하긴 해.
못 봤어. 어, 못 봤어. 뛰어.
다른 팀 빠지 안 하잖아.
못 입어. 못 입어.
나 1층 시간 많아. 1층 많아. 1층 많아.
왜?
조그마한 걸로 하나, 둘, 세 개.
가운데 손가락 아, 왜 찾는 거야?
가운데 손가락 딱 부러졌어.
무슨 내 얘기하는 거야 지금?
모르겠어. 까봐야겠다.
내가 왜 거짓말쟁이야? 뭐야? 저 해명이 아 씨발 잘 물어. 잘 물어 재워.
야, 재구야!
제일 퀄리티다 이거.
재구야! 세현이한테 킥 차지 말라 그래.
그거는 안 떼고.
사이드 줘!
받지 말라.
사이드, 사이드! 아. 야, 우현아, 사이드 있는데 왜 안 줘? 야, 우현아, 사이드 비었는데 왜 안 주냐고.
아 소영 이상 아니야?
야, 사장님 튀어.
어 정원이
안 튀어.
아, 왔어.
선영아.
네.
네?
아 근데 버리면 내가 아니 상장에 넣었대.
와,
안녕하세요.
야, 승현아, 장갑 끼고 해.
미끄럽잖아.
저 갖다 줘. 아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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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 씨.
이거 달라고 말해줘야 돼.
개웃기니까, 진짜. 야, 장난했어?
야, 우리 말해야 돼. 말 없다, 레고.
감독님이 에겐 신발 신어가지고
아, 존나 싫어.
집도 아니고 뭐예요 그게?
아니, 씨발, 장갑을 안 끼고 해, 새끼.
남자가 저렇게 차 나오는 거 신는 거 연예인만 보면 본 적이 없는데.
발 존나 싫어. 야, 승현아, 장갑 안 껴서 먹힌 거야.
어우, 깜빡이 이 친구 내 스타일인데?
태연아, 조금만 뒤로.
숨겨져 있네?
전착 알지?
아니요, 저는 이러면 되는데.
이거 영상 못 찍거든 이제.
아, 여기까지 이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시작부터.
저희 소장님 자리 없을 때 이러고 그냥 발만 좀
야, 이거 파초야?
파초리.
진짜 파초이다, 파초이.
어, 야.
아니, 파초이 느낌이야, 이거 안에 봐도 진짜 파초이. 바람은 안 통하네. 파초이 들어갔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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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인기야.
와, 나 민규 77 거 오늘 처음 봐.
방금 없어?
번호 뒤지네.
많이 있어.
아, 맞다.
병원 내일?
내일 오후에 돼.
나도 내일 오후에
오후 진료.
난 원장이 오후에 나 어?
원장이
어. 원장 오후 진료 없어.
내일 목요일이잖아.
뭐, 병원.
아닌데? 내가 오후.
오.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야.
아니야. 사장 주차. 사장이 집중 들어가는 거. 내일 전화해. 바로 나올 거야. 너 앞에 낙지 놓고
뭐야.
낙지
어우.
이거 생겼어. 아, 생겼어. 내가
아니,
오.
아유.
아유.
넘어갔어?
아, 내 야.
와,
우리 공 넘어갔어. 한 명 가야 돼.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야!
아, 저쪽에서 간다. 저쪽에서 간다.
아, 얼마나?
왜 안 좋아?
체력이 문제가 아니야?
체력이 아니야. 이거는 체력이 아니고
다리 강아지 방금 태어났어.
나오지.
했는데
오.
천양 나왔다.
나 주말에 귀가
아, 다시 하도 부장님이랑 앞에 우리나라 중요한 양쪽 그 사람 그분이랑 그 맞은편 젊은 애 셋만 많아. 나머지 다
그분도 빨리
맞아, 내가 그 젊은 근데 그 젊은 애도
영국 사람인 줄 알았어.
나도 그 아저씨 만났어.
어? 스타일리시하게 하네.
아, 예.
어이.
나이스.
아,
어? 정아 이름 뭐야?
최준수야?
뭔데?
이게 파이팅 어디서?
공격수를 죽여보시구나.
어, 뽀삐! 아!
뒤에, 뒤에. 뽀삐야, 뒤에.
뽀삐 어제 털려가지고.
야, 이거 근데 진짜 안 찍어져, 씨.
때려, 때려라.
알고 있었어. 아, 역시.
아.
기가 존나 세요. 아이씨.
정하나. 정하나, 너 오른쪽 백. 어, 오른쪽 백.
어?
빨렸어, 아예.
어? 아, 얘 이름 뭐야? 얘 이름 뭐야? 어. 정치할 줄 아네. 여친은 알고 있어야지.
뭐라고?
전환해! 그래.
진아, 성수면 윙 한번 시켜주면 안 되냐?
안 돼. 앞에 밀어, 앞에, 앞에! 앞에 찬호 있잖아!
야, 제철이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김이야, 새끼야. 김재철. 아유, 찌새끼. 방금 봤잖아. 그래, 그래. 기분 잘 됐네.
뭐라? 그렇지.
왜 자꾸 자빠지는 거야, 근데 이거?
야, 먼저 게임 하자. 야, 정말 들어가.
야, 세훈이는 나올 수 있는 거야? 세훈이. 어? 걔는 복귀가 언제야?
아, 배경화면, 씨.
걔도 뭐 내년 초로 준다고.
배경화면 아, 왜?
지금 일도 대표한테 12월 중순에 복귀한다 얘기하고
지연, 지연, 지연.
12월 중순까지 못한다 이러고.
민규야, 민규야, 발 뻗지 마. 가, 가, 가. 그냥 뛰어, 뛰어, 뛰어. 아, 너.
잘 뻔했어.
아, 너.
나이스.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나이스!
우와.
나이스! 아, 이거, 그리고 이거 좋았다. 내용이. 그쵸?
고비 역시.
아니, 아니.
아, 진짜
운동이 좀 뻗쳐서
아, 이거 정아 일로 와봐.
4분 정도 넘어가면 이제
존나 눈부시지?
소리가 나요.
20 아래로 내려오면
아, 잠깐만. 아, 조롱을 하는데? 아, 조롱을 해.
성준아, 너 있어 유니폼?
야, 세자.
어느 게
핑크색 유니폼 있냐?
아, 예. 제가 입고 있어요, 제가.
아.
그냥 흔들었어.
55분.
나이스!
2대1인가?